쿠팡 제품 제대로 구매하고 계신가요? 이번 주 가장 핫한 상품부터 실제 리뷰로 걸러내 찐템들을 쿠팡 연구소가 추천해드립니다. 쿠폰 할인과 특가 세일을 하는 상품들과 가성비 폭발하는 제품 추천해드릴게요. 5위입니다. EKeep AAA 고용량 충전지 4개입. 강력한 1000mAh 용량으로 오래 사용 가능해요. 28% 할인된 가격에 만나보세요. 7,780원에 득템할 기회. 에너지 효율을 높여주는 완벽한 선택입니다. 4위입니다. 하늬통상 접이식 패브릭 바구니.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넉넉한 수납 공간과 예쁜 베이지 색상으로 공간을 더욱 아늑하게 만들어줍니다. 14% 할인된 가격으로 실용성과 디자인을 모두 잡으세요. 3위입니다. 주방 공간을 더욱 스마트하게 69% 파격 할인가로 무핑 벽걸이형 냄비뚜껑 거치대를 만나보세요. 5칸의 넉넉한 수납 공간으로 깔끔한 주방 정리를 완성하세요. 지금 바로 13,900원에 득템하세요. 2위입니다. 사랑스러운 댕댕이, 냥이 털 걱정 끝. 쇼플리 휴대용 클리너 돌돌이 테이프가 64% 놀라운 할인가로 단돈 8,800원의 깨끗함을 선물하세요. 털 제거는 기본, 먼지까지 완벽하게. 1위입니다. 마음의 평화를 찾는 길, 조계종 표준 금강반야바라밀경 독송본으로 시작하세요. 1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며 맑고 깨끗한 마음을 다져보세요. 지금 바로 제품 링크에서.